류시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
아, 밥을 못 먹었나? 와, 잘못했다. 끝까지 방심하면 돼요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데요. 바로 서울로 원정 훈련을 가는 날입니다. 정확히는 경기도 하남에 위치한 하남파워리프팅이라는 곳에서 이제 훈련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일정은 일단 1박 2일이 될 거고, 당연히 저 혼자 훈련을 하러 가진 않겠죠. 이번에 서울에서 같이 훈련하게 될 파트너는 한국에서 머슬업을 가장 잘한다는 시현이 형과 같이 이틀간 훈련을 할 계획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뵙는 거기도 하고 평소에 자주 뵙지는 못해서 배울 것도 많이 배우고 후회 없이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모르시는 분들이 없겠지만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오늘 태환이가 온 곳은 제가 streetlifting 훈련도 하고 있고 그다음 코치도 하고 있는 이제 하남파워리프팅 짐입니다. 그리고 저는 태환이랑 같이 나간 필리핀 대회에서 아시아 머슬업 내셔널 레코드를 세운 류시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오늘 같이 훈련 잘 보겠습니다.
오늘 같이 당기기
<laughs>
외야 쪽 무슨 목적이 있어서 왔어요. 얘는 뭐가 목적이 있어. 혼자 올 내가 아니야. 끝까지 방심하면 돼요.
다섯 개. 눈 감고 맡아봐, 살짝. 좀 약하긴 하다, 저게. 오, 8개. 와, 2개 남았다.
와, 나이스.
두 개. 오. 오, 될 것 같다. 오. 잠깐만. 아, 오케이. 아, 잘못됐다.
오케이.
아, 힘이 없어. 오늘 밥을 못 먹었나? <laughs> 내일 딥스 해보고 또 해봐야겠다.
예.
끝났나?
아, 네, 저는 끝났어.
오케이. 오케이, 좀 쉬고. 오, 셋, 하나만 더. 아, 24시간 뒤에 또 여기서 뵙겠습니다.
이제 내일은 딥스랑 스쿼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시다.
내일 봬요.
<laughs> 오. 네, 이제 운동을 끝나고 카페를 왔습니다. 카페를 와서 남자 둘이서
나중에 저녁밥을 먹어야 돼서 지금 먹기가 좀 애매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디저트 먹고 저녁을 먹고 내일 또 훈련 때문에 훈련 얘기도 하고 그래야 되겠어요.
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.
간만에 삼겹살 and 소주 and.
<laughs> Let's go!